저는 기장팀 4팀 운영하고 있고 한 팀당 거의 회사 하나씩이에요. 그래서 직원이 총 해가지고 25명. 저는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했어요. 모든 것을 한 것이 그 중에 무언가가 터진 거죠.
와, 전경이 너무 좋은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약간 그런 거 믿거든요. 뭔가 간절하게 생각을 하고 그거 계속 적고 계속 그거에 대해서 집중하고 이렇게 하면 그게 점점 이렇게 현실로 다가오는 그런 거 절 믿어요. 그 노트 쓴 지 10년이 더 됐어요. 그대로 다 있어요. 보시면은 타임라인별로 이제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천송도의 청아세무회계 대표 세무사 최유라고 합니다.
혹시 여기 남편분 계신데 같이 출근하시는 건가요?
네, 저희 회계사님이십니다.
<laughs> 바로 10시에 이렇게 출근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기가 4살 배기가 있는데 이제 등원시키고 요쯤 돼서 출근해요.
아, 집에 이렇게 그림이 있네요. 네.
이거는 이제 저희 애기가 그냥 그린 그림을 색깔이 좋아갖고 이제 걸어 놓은 거고요.
아,
여기가 이제 저희 세무사님 이제 학창 시절?
미대 다닐 때.
미대요?
네.
제가 원래 전공이 미술이에요.
원래요?
네.
그럼 학창시절 때부터 세무사 공부를 하신 게 아니에요?
그렇죠. 저는 일단 예술고등학교 출신이고 그리고 대학은 이대 미대 나왔습니다.
그럼 대학교 졸업하시기 전에 세무사 공부를 하신 거예요?
아니요, 대학 졸업하고 나서 시작했죠. 그래서 붙은 게 31, 32, 뭐 그때쯤이라 굉장히 늦게 시작했어요.
대표님 뭐 나이가 혹시 어떻게 돼요?
제가 37이죠. 그래서 사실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세무사 한 지는 한 8년 차 되는 것 같네요.
아까 대표님께서 자기소개 하셨을 때 세무법인을 운영하시고 계시다고 하셨나요?
세무 사무실입니다. 개인 사무실이에요. 저는 기장팀 4팀 운영하고 있고 한 팀당 거의 회사 하나씩이에요. 그래서 직원이 총 해가지고 25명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근무세무사 생활을 한 2, 3년 했어요. 퇴사할 때는 제 개인적인 사정으로 퇴사를 하고 이제 집에서 쉬어야 되는데 제가 그런 성격이 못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내가 이렇게 썩을 순 없다. <laughs> 그래서 집에서 그냥 세무 프로그램 켜놓고 소소하게 한 게 이렇게 될 줄 전혀 몰랐죠, 저도.
세무사시기도 하지만 사업가이시기도 하신 거예요.
네. 그렇죠. 맞아요.
많은 전문직 분들이 근무를 하다가 사업을 하고 싶다, 개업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이런 개업의 현실이 좀 궁금하거든요.
현실이요? 저는 어제로도 돌아가고 싶지가 않아요. 너무 하루하루를 진하게 쓰니까 일단은 처음에 딱 개업을 했는데 거래처가 없잖아요. 그러면 밤에 잠이 안 와요. 그냥 새벽 5시가 되면 눈이 번쩍 떠져요. 불안해가지고. 이제 그래서 저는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했어요. 예를 들면 무작정 찾아가서 명함 건네는 거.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건 다 한 거예요. 왜냐면 그만큼 간절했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간절하게 집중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한 것이 그 중에 무언가가 터진 거죠.
어떤 게 터졌어요?
생각보다 명함을 이렇게 드리면서 했던 그게 되게 잘 됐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공개 입찰 방식으로 하는 플랫폼이 있어요. 사업자가 나 이런 세무사 찾습니다 라고 하면 거기에 세무사들이 쫙 이제 넣는 거예요.
그 플랫폼들.
그렇죠. 근데 그 플랫폼을 할 적에 이제 잘 될 때는 전국 5등 안에 들었었죠. 그래서 이제 방구석에서 했을 때 그렇게 모은 돈 가지고 사무실을 얻을 수 있었던 거죠.
대표님 사무실은 혹시 어디쯤에 있어요?
사무실 여기입니다. 송도 포스코타워예요.
아, 여기예요? 여기 혹시 몇 층?
30층입니다.
저기에 임대를 해서 지금 사업을 하시고 계세요?
네, 임대예요. 저기는 분양을 안 하더라고요.
대표님이 방구석에서 시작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컴퓨터 하나만 딱 두고 하신 거잖아요.
그럼요. 그 돈도 없어가지고요. 신랑이 사줬어요. <laughs> 돈이 없으니까. 제가 결혼할 때도 마이너스 통장으로 해가지고 은행이 결혼시켜준 셈이었죠.
컴퓨터 하나로 시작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누구나 다 컴퓨터 하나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방금 말씀하신 누구나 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는 용기의 문제가 아닐까 싶어요. 실행력의 문제가 아닐까. 누구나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귀찮아서 안 하는 일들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거에 있어서 조금 실행을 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여러 가지 시도한 거 중에 잘 된 게 이제 좀 빛을 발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남편분이 회계사님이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만나시게 된 건지 궁금하거든요.
그렇게 얘기하자면 긴데. <laughs> 정말 눈물 없이 들을 수가 없는데요. 이제 제가 수습세무사로 들어간 큰 회계법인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재수없는 회계사가 한 명 있었어요. 회사 다닐 때는 별 얘기가 없다가 이제 퇴사를 하고 한참 있다가 한번 연락이 오더라고요. 연락이 와서는 한번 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왜 보자고 하지? 내가 뭘 잘못했나? 막 이랬는데 나가보니까 저를 좋아했었더라고요. <laughs>
뭐 일부러 못되게 군 건 아니고요. 약간 저는 제 여자 아니면 관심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나가고 났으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직장 동료는 아니잖아요.
네.
한번 이제 생각을 했죠. 이제 아, 한번 연락 한번 해보고 만나볼까? <laughs>
<laughs> 그러다가 이제 결혼하시고 그리고 개업을 하신 거죠?
네, 맞아요. 결혼한 지 한 6개월 있다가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회계사님이 같이 일을 했었던 것은 아니고요. 제가 개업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임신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한참 회사가 막 불어나고 있을 때였는데 그때 제가 임신한 상태로 좀 힘들 것 같다라고 하셔가지고 다니던 회사를 퇴사하시고 합류를 하게 됐어요. 들어와서 도와주다 보니까 못 나가게 됐어요. <laughs> 그렇죠, 회계사님?
어쩌다가 코가 껴버렸어요.
<laughs> 신랑 없었으면은 제가 이 규모로 이렇게 빨리 못했죠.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와, 전경이 너무 좋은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가 내년쯤에 여기 옆에 30평을 확장할 계획도 있어요.
대표님께서 어떻게 이렇게 척척척 빠른 시간 안에 성장할 수 있었는지.
사업을 확장을 하잖아요. 그러면 되게 후달려요. <laughs> 왜냐면은 일단 임대료가 더 나가야 되고 직원도 더 뽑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직원 월급도 더 줘야 되고, 그러면 저는 그 후달린 마음을 이용해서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든 이거를 빨리 좀 개선을 해보려고 이 상황을 좀 그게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오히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희 사장님들께서도 저한테 그런 말씀 하시거든요. 제가 사업 확장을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확장을 해서 막 망하면 어떡해요, 이런 상담도 되게 많이 하세요. 세금 이외에도. 근데 제가 그런 말씀 드리죠. 일단 확장을 해놓고 나서 그 후달리는 마음으로 <laughs> 더 열심히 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편이죠. 제가 그 출산 시기가 신고 기간이랑 겹쳤어요. 3월 20일쯤에 출산을 했거든요. 출산하기 전날까지 야근하고요. 출산한 다음 날에 병원에서 노트북 켜고 일했어요. 그래서 산후조리원에서 계속 결제 보고 이런 거 하고, 그리고 산후조리원에서 나오자마자 직원 뽑아야 돼서 그 다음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슬픈 얘기죠. <laughs> 근데 그 정도로 제가 원하는 방식대로, 계획했던 방식대로 가야 되겠다라는 어떤 굳은 의지가 있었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지 싶어요. 근데 좀 그런 생각은 들어요. 운도 좀 따라야 돼요. 제가 만약에 과거로 다시 돌아간다면 지금 했었던 것만큼 노력을 할 자신은 있어요. 여기까지 오게 해준 운을 만날 자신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운이냐면, 제가 개업 초창기에 너무 좋은 직원분들을 많이 만났어요. 처음 오셨던 직원분도 그렇고 힘든 시기에 도와줬던 직원분들 너무 좋은 분들 많이 만났고, 그런 운이 좀 따라줘야 같이 이게 잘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대표님처럼 이렇게 전문직으로서 사업을 이렇게 빠르게 성장을 시킨 사례가 있나요?
사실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제 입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기 좀 그렇게 한데 <laughs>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운이 좋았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사업가로서 마케팅을 어떻게 하면 좋겠다 그런 게 있을까요?
마케팅이요?
네.
저는 영업에 굉장히 힘을 많이 줬어요. 많은 대표님들을 이렇게 만나면서 느낀 점은, 말로 제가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하는 거 중요한데요, 그걸 정말 지키는 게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지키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게 직원분들이 해주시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체계를 잘 만들어야 되는 거더라고요. 정말 그 제가 드린 약속을 지킬 수 있는 체계. 그래서 진정한 영업의 끝은 정말 관리를 잘하는 거다. 그리고 그 관리를 잘해서 정말 빛을 보는 것은 영업의 끝은 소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관리를 잘해야 소개가 많이 되고, 그게 대표님들 만족도가 높고, 그래서 결국은 영업이나 관리나 이렇게 다 이어지는 것 같아요. 큰 틀에서는.
사실 영업 관리 그런 것만으로 키우는 게 솔직히 불가능하지 않나.
이제 와닿지 않죠, 그죠?
네, 좀 와닿지 않는데 다른 방법이 있을 것 같거든요.
<laughs> 뭐 뻔한 거예요, 사실. 블로그, 인스타, 최근에 한 게 유튜브, 틱톡 뭐 이런 거거든요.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이제 제 블로그예요. 그래서 저희가 하루에 하나씩 지금 하고 있죠. 이것도 제가 다 디자인을 한 거예요. 제가 이제 기장 전문이다 보니까 기장 관련된 내용 위주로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근데 이게 지금 내가 이걸 어떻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시작이 어렵지 하면 다 할 수 있어요. 저는 이거는 이제 꾸준함의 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거 하셔가지고 손님들이 많이 오시나요?
전화 엄청나게 많이 와요. 제가 많을 때는 하루에 30통씩 받거든요. 그 중에서는 정말 계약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고 이어지지 않는 경우도 물론 있죠. 있지만 그래도 일단 유입이 많이 된다는 게 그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다른 세무사님들은 이런 걸 안 하시는 거예요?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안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사실 처음에 할 때는 이건 그냥 원맨쇼였어요. 아무도 보지 않는데 그냥 나 혼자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굉장히 힘들죠. 저도 한 1년 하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의 전화가 한 통화씩 왔던 것 같아요. 인스타 마찬가지고요. 인스타는 2년 하고 나니까 이제 인스타로 좀 계약이 되더라고요. <laughs> 여기 제가 이렇게 첫 페이지에 뜨죠. 그리고 이제 예약도 네이버로 받고 있고요. 문의라든지 센팍뷰에서 경험하는 프라이빗 세금 상담. <laughs> 신경 굉장히 많이 썼어요. 전화 누르면은 이제 바로 제가 받아요, 다. 이게 이제 제 인스타예요. 들어가면 제가 이렇게 캡션도 제가 다 직접 써요. 하루에 2개씩 정도 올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유튜브도 하는데 지금 이것도 시작한 지 지금 한 3개월 정도 됐어요. 아, 근데 유튜브는 좀 빡세더라고요. <laughs> 유튜브는 좀 힘들어요. <laughs> 근데 제가 지금 해보고 느낀 점은요, 사장님이 저한테 네이버로 보통 전화번호를 눌러서 전화를 주신단 말이에요. 전화를 주실 때는 유튜브 보고 전화 드렸어요 혹은 네이버로 전화 드렸어요 라고 말씀은 하시는데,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해보면 딱 그것만 보고 전화 주신 게 아니에요. 사장님들이 요즘에는 블로그도 보시고 인스타도 보시고 유튜브까지 다 보시고 그 다음에 아, 믿을만하다 신뢰를 얻으면 그 다음에 전화를 주시더라고요. 그런 점에서 제가 봤을 때는 요거를 뭐 블로그 하나 인스타 하나 하는 것보다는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서 그거의 시너지를 최대한 누리는 거, 그게 좀 효과가 있지 않았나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이거를 진짜 하는 사람은 그 사람에 비해서는 되게 적단 말이에요. 이거를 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의 차이는 저는 큰 것 같아요. 제가 남들보다 조금 속도가 빨랐다고 한다면 이런 요소들을 다 찾아서 부지런히 했던 게 제가 빠르게 갈 수 있었던 어떤 요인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하시는 세무사님은 세무 일만 잘하면 되지만 사업가는 해야 될 일이 세무 일 말고도 훨씬 여러 가지가 있다고 생각해요.
맞습니다. 정말 중요한 말씀 해주셨어요. 이게 어쨌든 사업이잖아요. 이게 제가 세무사이기 전에 사장님으로서는 딸린 저의 식구들을 책임져야 되잖아요. 그런 입장에서 영업을 게을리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빠른 길을 찾으려면 영업에도 업무만큼이나 신경 많이 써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시간이 11시 반밖에 안 됐는데 지금 직원분들이 다 나가시는데 점심시간인 건가요?
네, 저희가 점심시간이 11시 반부터 1시 반까지 2시간이에요. 출근 시간은 한 9시 반입니다.
1시 반부터 몇 시까지 일하는 거예요?
1시 반부터 6시까지요. 8월 한 달만 5시 반에 퇴근이고요. 그리고 이제 비시즌 기간에는 일주일에 2번만 출근하고 나머지는 재택근무로 병행하고 있어요.
복지.
네, 복지 차원입니다. 제가 어떤 식으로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겠다 아무리 마음을 먹어도요, 직원분들께서 고객분들이랑 직접 접촉하시는데 거기에서 서비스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게 말짱 꽝인 거잖아요. 그래서 직원이 만족하고 다녀야, 그리고 직원이 일할 만하고 회사가 와서 즐거워야 저는 서비스도 잘 전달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직원이 만족하고 다녀야 되는 것이고, 저는 이제 1년에 계약을 250건씩 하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거래처가 자꾸 들어오면은 채용을 계속해야 돼요. 그러면 오실 분들이 보셨을 때도 아, 저 회사에서 좀 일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저도 채용에 있어서 조금 수월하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저는 직원한테는 좀 아끼지 않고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구직 중이신 세무사님들, 서쪽 끝에 낙원으로 오세요. <laughs>
대표님 이제 포스코타워 들어오셨을 때 첫 기분이 어떠셨어요?
처음에요? 처음에 오기 전에 이제 포스코 타워를 처음부터 들어오려고 했었던 건 아니고, 저기에서 일하면 너무 좋겠다 이제 이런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한번 알아나 볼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의 그 고유의 실행력으로 알아봤는데 말도 안 되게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아, 역시 안 되는구나 하고 포기를 하고 있었었는데, 코로나 때 조금 조건이 달라졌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다시 한번 재도전을 해봤는데 각이 이제 나온 거죠. 그래서 여기 들어오기 전에 계약을 하기 전부터도 계약하고 나서도 거의 매일 와봤던 것 같아요. 거의 매일 와가지고 이게 내 회사다 내 회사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막상 들어왔을 때는 되게 자연스러웠어요. 저는 약간 그런 거 믿거든요. 뭔가 간절하게 생각을 하고 그거 계속 적고 계속 그거에 대해서 집중하고 이렇게 하면 그게 점점 이렇게 현실로 다가오는 그런 거 절 믿어요. 약간 사업도 저는 다 그런 쪽으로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포스코타워 들어올 때 약간 벅찬 마음도 있었지만 오히려 그 전에 너무 준비를 많이 해서 자연스러웠다. <laughs>
뭔가 사업을 하실 때 미래를 상상하고 구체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아주 구체적이죠. 제가 항상 들고 다니는 업무 일지가 있어요. 거기 맨 앞에 제가 연도별로 목표랑 뭘 할 건지, 나름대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내가 몇 살에 집 살 거야, 뭐 그런 거부터 시작해서 내가 몇 년도에 거래처 몇 개 할 거야, 언제 이사 갈 거야, 언제 유튜버가 될 거야, 언제 작가가 될 거야, 그런 것들을요 아주 유치하고 소소하게 다 써놨어요. 그게 이제 다 쓰면 바꾸잖아요. 그때마다 다시 옮겨 적어요. 저는 그렇게 해가지고 안 이루어진 게 거의 없어요. 그래서 계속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혹시 그때 적어 놓으셨던 노트나 그런 메모 있을까요?
네. 그대로 다 있어요. 그 노트 쓴 지 10년이 더 됐어요. 똑같은 걸로 사서 색깔만 다르게 해가지고 그걸 맨날 써요. 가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 그거예요. 보시면은 타임라인별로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해서 방구석에서 개업했고 이렇게 달성했고 포스코타워 이사했고 이제 이런 걸 이렇게 과거 거는 적고요. 이제 앞으로의 매출과 뭐 그런 것들, 사무실 확장도 써있네요. 보니까 책 출간하고 뭐 집 언제 사고 이제 차를 요걸 뽑고 싶고 뭐 이런 얘기들이죠. 뭐.
이거를 언제 적으신 거예요?
이거를요 아주 옛날부터 옛날에도 이렇게 적었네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이 정도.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대표님 앞으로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
목표요? 제가 신랑한테만 이야기하는 정도의 아주 낯뜨거운 이야기인데, 사람들이 세무사라고 말했을 때 아, 세무사? 최유 세무사지? 이렇게 떠올릴 수 있는 그런 아이덴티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누구나 아, 저 사람한테 세금 좀 맡겨봤으면, 저 사람한테 세금 상담 좀 받아봤으면 하는 그런 대중적인 세무사가 되는 것이 제 꿈입니다.
충분히 이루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머니로드 구독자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누구나 마음속에 품고 있는 아, 이거 할까 말까, 이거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게 있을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주저하지 마시고 이제 꿈을 크게 가지신 상태에서 도전을 하신다면 하루하루 부지런히 그 꿈을 향해 간다면은 안 될 것이 없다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